삼성은 겔투 때 아까 리베이트 적게 줬다 그랬잖아요.
예. 예, 이십만 원.
많이 줘야 봐, 이십만 원 삼성은.
예.
근데 엘지, 당시 옵티머스, 머시기, 스카이, 에이치티씨, 모토로라, 아무튼 이렇게 여러 가지 폰들 중에서 삼성은 어차피 소비자들이 알아서 산다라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통신에 리베이트를 많이 안 실었어요. 근데 스카이 같은 경우에는 삼성이랑 똑같이 출시한 이 모델이 출고가가 팔십만 원짜리인데 리베이트가 백만 원, 백이십만 원 정도 됐어요. 그러면 갤럭시 에스투를 소비자가 구십만 원 현금이나 구십만 원 할부에 사거나 아니면 내가 베가레이서를 똑같은 조건으로 공짜를 줘도 나는 베가레이서 판 게 더 많이 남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 정책이 스카이나 엘지나 타사 모델들은 있었는데 삼성은 없었어요.
예.
근데 그걸 건드린 거예요, 삼성이 겔쓰리 때.
음, 보조금을 확 풀어버린 거예요?
예.
예.
그러고 나서 사람들이 엘지 모델 그렇게 싸게 판다, 스카이가 그렇게 싸게 판다 관심을 안 가지는데 갤럭시가 그렇게 불린다 하니까 줄 서고 난리가 났죠. 뉴스도 나오고 바야흐로 그때부터 해서 겔쓰리 뒤에 겔포, 겔파이브 쭉쭉쭉쭉. 예전에는 정책이란 게 거의 꾸준히 이렇게 갔다면 겔쓰리 때부터 해서 갑자기 정책이 많이 주다가 통신사에서 눈치를 보잖아요. 너무 불법 보조금 많이 쓰고 이렇게 하면은 에스케이 쪽으로 확 몰렸다가 엘지가 돈 써버리면 엘지 쪽으로 확 몰리는데 케이티는 또 짜증나니까 시간대마다 정책이 바뀐다 그랬죠.
예. 예. 예.
저녁 열 시에 난 집에 가서 자야 되는데 저녁 열 시에 갑자기 겔쓰리 리베이트가 백 개 막 넣어놓은 거예요.
갑자기 백만 원? 리베이트 백 개.
예, 공짜로 줘도 뭐 한 십만 남게끔 하고 집에서 자려고 누웠는데, 아, 됐다, 일어나야 되겠다.
예. 예.
매장에 가서 손님한테 밤늦게 죄송하지만 지금 빨리 오셔야 겔쓰리 영원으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해서 새벽에, 그렇죠.
그래서 새벽에 줄 서는 게 그것 때문이구나.
그렇게 가다가 자, 두 번째 아이폰은 안 건드렸어요.
예. 예. 예.
케이티에서 아이폰 쓰리가 처음 나오고 그 다음에 아이폰 포, 아이폰 파이브가 나왔죠.
예. 맞아요. 예.
파이브 때도 안 건드렸어요.
예.
파이브 에스가 나왔습니다.
예.
근데 파이브 에스가 출고가 당시에 팔십만 원, 구십만 원 정도 했는 걸로 기억나는데 저희가 그거를 오만 원에 팔았나 공짜에 팔았나 그랬는데 아이폰은 그런 리베이트가 나올 수가 없어요.
예.
근데 갑자기 아이폰을 그런 리베이트를 주는 거예요.
한번 풀었어요, 아이폰이?
제조회사에서 본 건 아닌 것 같고요.
예.
통신사에서 에스케이가 그때 좀 열받은 것 같아요. 엘지 쪽으로 많이 뺏겨갖고 갑자기 에스케이로 넘어오는 소비자들에 한해서 그때 당시에 갤럭시 에스 파이브 때인가 식스 때인가 파이브라고 가정해볼게요.
예.
갤럭시 에스 파이브를 이십만 원에 팔고 아이폰 파이브 에스를 오만 원에 팔면은 사람들이 아이폰 파이브 에스로 많이 바꾸겠죠.
예. 그렇죠.
제가 그때 아이폰 파이브 에스를 오만 원 공짜에 아무튼 팔았거든요.
예.
그날 죽을 뻔했습니다. 새벽 한 시에 전화가 왔고 지금 온다는데 어 사장님 어디서 오시는 거예요?
하고.
서울에서 온대요. 서울이요? 서울에도 있을 건데 온대요. 타지에서 이렇게 와가지고 가족들 거 싹 다 다 아이폰 파이브 에스로 바꿔갑니다.
예.
그렇게 해서 파이브 에스 때 대란이 일어났고요.
예. 아직 단통법이 나온 거예요? 아직 안 나왔어요?
아니, 안 났어요.
아직 안 나왔어요? 예.
하지만 파파라치는 있었습니다.
파파라치 그럼 뭘 갖고 그 당시에 단통법도 없었는데.
단통법이라는 거는 법적으로 완전 그냥 시킨 거고요.
예.
그전에도 그런 불법 보조금을 쓰지 말라 이런 게 있었어요.
아, 예, 예, 예.
가이드라인이라고 하죠. 그때 당시에는 파파라치가 벌금이 별로 안 비쌌어요.
어차피 법적으로 제재한 게 아니었으니까.
예, 별로 세진 않았어요.
예.
노트 쓰리가 나왔는데 처음에는 당연히 고가 모델로 해서 비싸게 구매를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리베이트가 얘가 원래 평균적으로 한 삼십만 원 정도 나와야 되는데 갑자기 오십 정도 나와요.
예. 예.
와! 그래서 팔다가 오후 여섯 시가 돼서 갑자기 칠십이 되는 거예요. 에스케이에서 칠십을 줘요. 그래서 엘지로 넘어간 소비자들한테 어, 더 싸게 살 수 있어요.
예. 예.
에스케이로 이동합시다.
예.
서류를 보냈는데 보내고 있는 도중에 문자가 띵어요. 케이티에서 구십만 원을 써요.
예.
서류 지금 들어가는 거 잠깐 보류 좀 할게요.
예.
고객님 케이티로 가셔야 됩니다. 이십만 원 할인 드릴게요. 케이티로 해가지고 띵 넣었는데 마지막에 엘지가 또 갑자기 리베이트를 백십만 원을 던진 거예요. 그렇게 하다가 밤 열두 시쯤에 최종적으로 케이티에서 출고가 백만 원짜리 노트 쓰리를 리베이트를 백오십 개를 올렸어요.
예. 백오십만 원을.
네. 그럼 공짜로 팔아도 오십만 원 남는 미친 정책이 나온 거죠.
예. 예. 예.
그거를 연관 안 하고 그냥 파시는 분들은 그냥 서류 집어넣고 그냥 나온 대로 리베이트 받고 집에 가서 주무시겠지만 저는 그 돈이 너무 아까워서 밤새 영업을 계속 했거든요.
예. 예.
근데 진짜 꼬이죠. 소비자 한 몇십 명을 뭐 일로 옮겼다 저로 옮겼다 소비자 한 명 다 통화해야 되고 막 고생대로 고생하고 결론적으로는 케이티에서는 백오십을 던졌는데 열두 시까지 접수 기준.
예. 예.
근데 서류를 보내고 하는데 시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뭐 서류 보내고 막 빨리 해가 집어넣어야 되는데 손이 들어가 뭐 물어보면 시간 뺏기고 하다가 못 집어넣은 서류들 있고 그러면 다음날 돼가지고 또 개통이 또 다 되질 않아요.
예. 예.
너무 개통이 많이 되니까 끊어버리는 거예요.
예.
우리가 그걸 흔히 말해서 펑 된다 하거든요.
예.
펑 돼버리면 노트 쓰리를 공짜로 바꾼다고 기대하고 있는데 펑이 돼버리면은 십만 원, 이십만 원 해도 잘 안 바꿀 거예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런 게 한 달에 한 네 번, 다섯 번 반복이 되다가 정책이 엄청 막 좋았다가 줄었다가 좋았다가 줄었다가 막 난리 났다가 갑자기 단통법이 떨어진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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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단통법이 되면서 리베이트가 거의 잠겼어요.
예.
보통 팔십, 칠십, 육십 막 이 정도 수준이었는데 갑자기 이게 오, 사, 삼 팔지 말라는 거죠.
예. 예. 그러면은 단통법 처음에 시행됐을 때는 리베이트도 줄어들고 막 하니까 엄청 힘들어지고 막 그랬었잖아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또 이 리베이트가 다시 또 커져 있는 상태예요, 또?
현재는 옛날만큼 폭발적이진 않지만 적당하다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예. 음.
저희가 현재 아, 이거 얘기해도 되나? 통신사 이동했을 때 에스 텐을 빵에 날리고 있습니다. 오백십이 기가를.
영원이요?
예.
공짜 해준다고요?
예. 그게 출고가가 백삼십 얼마짜리인가 그렇거든요.
예. 예.
그거를 빵에 날린다라는 것 자체가 공시지원금이 한 오십만 정도 나온다고 치면은 정상 가격이 팔십만 원인데 리베이트가 팔십만 원 나오니까 공짜로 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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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현재 그렇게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근데 우리가 시중에서는 그런 매장을 본 적이 없어요.
예. 없죠.
예.
예.
<laughs> 그거는 대놓고 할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렇죠. 대놓고 막 해보면은 방통위에 있는 그런 관계자들이 와가지고 뭐하게 막거나 채증을 걸고 리스트 올라가고 영업정지 걸거나 이렇게 하니까.
예. 예. 심각하게 두드려 맞는다는 얘기죠.
네.
그럼 안 써붙였더라도 들어갔어요.
예. 네.
들어가서 어디는 뭐 공짜 풀렸다는데 여긴 뭐 그런 거 없어요? 라고 물어보면은 예.
음, 일반 매장에서는 말도 안 된다.
예.
그 가격이 나올 수가 없다.
예.
그리고 그런 소비자들을 아예 그냥 걸러냅니다. 손님으로 생각 안 해요.
예.
그렇게 팔 수도 있는 정책도 아닐 뿐더러 그런 손님 받아봤자 남는 것도 없는데 하나 팔아갖고 케이스 값도 안 나온 거를 안 팔려 그냥.
예. 그렇죠.
그래서 소비자는 마음의 상처 내상을 입고 발품 존나 돌아다녔는데 네.
<laughs>
없어요.
저도 그런 거를 뉴스나 신문기사 사진 이런 거에서만 봤지 실제로 있다는 걸 지금 처음 듣는 거거든요.
예. 어, 예.
그러면은 그런 성지가 있다. 그런 성지로 불리는 매장들, 이건 어디 가야 만날 수 있는 거예요?
보통 신도림을 많이 가지 않습니까?
네.
신도림에 가면은 무릎 정도는 탄다라는 말이 있어요.
음.
목에 탔다 이렇게 보면 걔는 그냥 호구.
<laughs> 허리 갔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는 좀 잘 받았다.
네.
무릎이면은 야 박수. 발목이면은 나도 거기서 바꿀란다.
네.
아, 이러는 건데 신도림은 무릎 정도는 해요. 근데 신도림이 사람들이 싸다라는 인식에 그냥 가요. 그리고 의외로 호구들이 많습니다. 가서 상담 보고 그냥 바꾸는 거예요. 여긴 싸니까.
음, 음.
근데 나와서 검토를 안 하고 잘 쓰면은 뭐 마음 내상 있는 것도 그냥 넘어가는 건데 괜히 검토도 되게 했는데 야, 니 신도림 갔는데 왜 눈 맞았노?
네.
뭐 이런 게 많아요, 실제로.
네. 네.
사실 그런 성지는 조금만 고객이 노력을 해서 찾거나 하면 얼마든지 찾을 수가 있는데 그거를 우리가 이제 흔히 이제 사이트나 그런 걸로 많이 하죠.
아. 예전에 기사로 봤던 게 그런 이제 성지에서 보통 단톡방 운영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고객 관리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 명확하게 예를 들어서 어떤 핸드폰을 백만 원짜리를 오만 원에 준다 이런 거를 거기다 쓸 수는 없어서 약간 암호 비슷하게 쓴다고 이게 뉴스에서 본 적이 있어요.
엄청 그게 많아요.
네.
처음에는 동영상이 그림이 되게 있어요. 클릭하면은 네. 어떤 외국인 아저씨가 앉아갖고 입만 뻥끗뻥끗 하거든요. 오늘의 날씨는 갤럭시 에스 텐 본오이동 오 도입니다. 뭐, 뭐 이런 식으로도 있고, 이게 좀 진화돼가지고 가격을 알고 싶으면 누르면요 진동이 와요. 진동이 길게 오면 십만 원이고 짧게 한번 오면은 만 원이에요.
네. 몇 개 오냐에 따라서 <laughs> 십삼만 원.
징 찍찍찍 하면 이게 얼마죠? 그런 식으로 해서 방송에서 아무리 제재하더라도 현장에서는 우리는 뒤지니까, 우리는 밥줄이 있으니까 그래서 어떻게든 살아남으려고 아이디어를 쓰는 거죠.
음.
그래서 징이라는 단어가 유행한 건데 이 징은 최적을 할 수가 없어요. 동영상을 찍어갖고 신고를 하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좀 어렵죠. 그래서 징을 많이 썼죠, 옛날에.
단순히 싸게 판다 이것만으로는 걸어 넣을 수가 없으니까 거기에 실제로 얼마 파는지 그런 숫자들이 명확하게 나와야만 걸어 넣을 수가 있으니까.
네. 제일, 네. 근데 요즘에는 성지라고 불리는 그런 업체들이 표를 만들어요. 단말기 놓고, 통신사 놓고, 이동 기변 놓고 숫자 쭉 넣어요. 그게 그냥 가격표거든요. 그래서 막 그냥 홍보를 하거든요.
네.
근데 홍보를 하되 중요한 거는 그 표는 봤어요, 소비자 입장에서.
네.
근데 여기가 어딘지 몰라요.
네.
그럼 여기를 가고 싶어요 하면은 인증을 거쳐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이 통신 관계자가 아니다라는 거를 확인하고 진행을 도와주는 거죠.
음. 아.
그렇게 해서 멤버십으로 좀 운영을 암업으로 이렇게 하는 굉장히 그런 데들이 많습니다.
네. 네. 아. 그래서 한 번 들어가게 되면 이제 그런 루트, 그 업체가 망하기 전까지는 같이 쭉 가는 거고.
예. 네.
<laughs> 네.
그래서 믿고 산 소비자가 데리고 오는 사람들은 일단 믿고 그 사람들은 또 이제 개통을 해주죠.
네.
근데 그렇게 오다가 시커먼 애들 들어와갖고 하게 막고.
음. 그러면은 법을 준수하면서 법의 테두리 안에서 판매를 해서 정상적으로 판매를 한다.
네.
그러면 이제 보통 일반적인 업체에 대한 경쟁을 하는 거고, 그렇게 해서 거기서 살아남는 거랑 그 다음에 성지가 돼서 진짜 한번 이런 식으로 만약에 영업을 하게 되면은 성지로 가져가는 게 훨씬 더 돈을 많이 벌 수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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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그건 또 아니에요?
그게 소비자들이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네.
성지는 한 개 팔았을 때 진짜 마진을 별로 안 봐요.
네. 네. 네.
심지어는 천 원, 이천 원 벌 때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떨 때는 마이너스 볼 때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왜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다른 데보다 정말 싸게 본인이 알고 있는 성지보다 내가 더 싸게 팔았어요.
네. 네.
그러면 다음에도 저한테 올 겁니다. 그 친구분들 우리한테 소개시켜줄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내가 성장을 해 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더 자연적으로 홍보가 되기 때문에 가격을 날리는 거고요. 두 번째는 오늘까지 내가 무조건 백 대를 팔아야 되는데 어제까지 구십 대를 마감했어요.
아, 네. 네.
오늘 열 대를 팔아야 돼요.
네.
그러면 안 바꿔도 되는 사람들 바꾸게끔 돈을 써야겠죠. 내가 내 자체적으로 구십 개 마감을 하면은 건당 이만 원씩 주는데 백 개 마감을 하면 건당 삼만 원 준다고 하면은 열 개를 팔면서 기존에 구십 개 구십만 원이 더 들어올 거 아닙니까?
네. 네. 그쵸.
하고 구십만 원을 내가 녹여서라도 돈을 더 쓰겠죠.
그쵸.
그래서 어, 왜 오늘 이 집만 이렇게 싸요? 그거는 우리만의 그냥 이걸 유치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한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구십 개까지는 내가 받는 리베이트가 한 이만 원 돼요. 그럼 구십 개 팔았으면 백팔십밖에 못 받는데 여기서 열 대만 더 팔면 내가 삼만 원씩 쳐주면은 삼백만 원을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더 팔면? 그렇죠.
그러면은 여기서 갭차가 한 백이십만 원 정도 나니까 섞어갖고 그냥 끊어버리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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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런 이유들이 있구나.
네. 그런 게 엄청 많아요. 그래서 집집마다 가격이 틀린 거죠.
그러면은 내가 성지가 돼서 떼돈을 벌려고 성지가 하는 게 아니라 다양한 이유로, 예를 들어서 이번에는 뭐 이 대리점 또 수량을 맞춰줘야 되는 이유도 있을 거고, 이런 다양한 이유로 내가 성지를 운영해 나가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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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성지는 아무나 못합니다. 정책을 잘 받아야만 그 가격에 팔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아무나 못해요? 아, 그럼 어느 정도 기존의 대리점한테서 내가 판매력은 있다, 이걸 내가 검증을 거쳐야 되는 거네요.
그렇죠. 그럼요.
아.
그래서 초기에 출발하는 사람이 내가 성지하고 싶어 해가지고 정책을 받을 수는 없어요.
네.
자, 리베이트가 진짜거든요.
네.
일반 매장에 십만 원 주는데 성지한테 삼십만 원 줘요. 그럼 대리점에서도 어느 정도 개수를 쳐야 되기 때문에 얘들한테 삼십만 원을 주더라도 효과가 나오는 곳에 돈을 쓸 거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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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성지한테 돈을 주는 거예요. 근데 내가 처음 장사를 하고 싶은데 십만 원 받는 사람이에요. 처음부터 장사하는데 삼십만 원 못 받을 거 아니에요.
네.
십만 원 받아가면서 성지를 할 수가 없죠.
그렇죠.
구조가 성지는 하고 싶다 할 수가 없어요. 성지는 기존에 있던 성지들이 계속 잘 이렇게 이어가고 이름 바꾸고 이름 바꾸고 그 새끼가 쳐갖고 새끼 마담들이 자꾸 자꾸 생겨가지고 성지가 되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 이 성지들은 항상 성지 스타일로만 운영되는 게 아니라 일반적으로 영업하다가 그런 물량이 생기면 이제 성지 스타일로 한번 팔아버리고 팔아버리고 이런 식으로 운영하는 거예요.
음, 네. 아니요, 꾸준히 가야 됩니다.
매번 성지구나, 그냥 이렇게.
예, 소비자들은 언제든지 내가 거기 가서 그냥 가서 바꾸더라도 그 시기 때 다른 어떤 가게보다는 확실히 싸게 바꿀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네. 음, 보통 어느 정도 갭 차이가 나요? 성지 타이틀을 해도 괜찮은 거예요.
정상 가격보다 사십 징 이상은 싸야 됩니다. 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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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 징 이상은 싸야 됩니다. 네. 정상적으로 하고 정말 잘한다 하는 곳 많습니다.
네. 네.
많은데 예를 들어서 명동이나 선릉이나 뭐 어디든 정말 목 좋고 비싼데 월세 막 이천만 삼천만 원 주는데 매장을 열어갖고 오천 뛰기 만 원 뛰기 이런 식으로 하고 막 성, 성지수달로 하면은 달에 몇 개 팔아야 돼?
네. 성지 스타일로.
달에 한 매장에서 막 삼천 개 사천 개 팔아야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목 좋은 데는 소비자들이 알아서 오지 않습니까?
음.
지나가다가 어 저 핸드폰 가게 있었구나, 가봐야 되겠다.
어.
그런 소비자들한테 좀 죄송하지만, 죄송한 건 아니지, 정상적으로 이 사람들은 오히려 떳떳하네, 법을 지키니까. 그렇게 팔고 개수는 성지보다 많이 못 팔더라도 이익이 많죠.
네.
예.
합법적으로 운영하시는 분들.
네. 근데 꾸준히 계속 잘 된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그 사람들도 그 사람들만의 힘듦이 분명히 많을 겁니다.
음. 음. 아, 이게 진짜 아이러니한 게 법을 지키는 업체에 들어가서 내가 법을 준수해서 휴대폰을 사게 되면 호구가 되는 게 현실이고.
네. 맞아요.
<laughs> 이게 참 아이러니하네 진짜. 보통 정상적인 핸드폰 가게는 동네에서 하려면은 예를 들어서 월세 뭐 한 이삼백 정도 내고 거기서 내가 월 수입을 그래도 한 삼백, 사백 요 정도로 챙겨가려면은 한 달에 몇십 개 정도 팔아야 되죠.
음, 한 오십 개 정도 팔아야 될 것 같아요.
오십 개 정도 팔아야 되죠.
네.
그러면은 성지 스타일로 운영을 하려면은 똑같은 마진을 보려면은 이 오십 개가 아니라 몇 개 정도 팔아야 되는 거예요?
어,